안녕하세요 여러분. 낯선 풍경이죠. 여기는 지금 또 광저우랍니다. 박람회가 있어서 또 출장차 왔고요. 며칠이야? 구월 삼, 사, 오, 육 출장을 와 있는 상태고 오늘부터 또 어마어마한 박람회가 있어서 다 같이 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틀 차인데 어제는 자유 일정이었고 오늘부터 박람회가 있어서 둘러볼 참입니다. 또 뭘 한 바가지 사가겠죠?
약간 아침이라서 속는 거지, 이 날씨. 약간 삼십 도인데도 괜찮아 보이는 거, 이 날씨 속은 거지.
레인터 탄 사람들이
아.
아홉 시였으면 큰일 날 거야.
와, 진짜 다 블랙인데 진짜 두 분만 밝다, 밝아.
응. 좋아. 지금 가방도 블랙이라 보호색이야. 일평이야, 일평.
박람회장 출발합니다. 걸어서 갈 거리라서 걸어갑니다. <laughs> 입장. 어? 이걸로 부채질하면 되겠다. 이걸로 부채질하면 되겠다.
구월엔 오지 말자. 약속해. 구월에 오지 않기로.
땀났어.
시간이 온 거야.
들어가 있어요? <laughs> 원장님 박람회 안 되는 얼굴. 갑자기 못 들어오네. 아, 왜 갑자기 못 들어오시지? 갑자기 이게 바코드가 못, 안 찍혀서 못 들어오고 계시네요. 박람회 못 들어오는 얼굴이라고 할 수도 없고 이게 무슨 일일까? 역시 중국은 쉽사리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말도 안 통하고 뭔 놈의 여권은 계속 달라 그러고. 어, 시원해. 당장 들어가고 싶다. 아, 나 오늘 좀 뽀송하게 들어왔는데 얼른 들어가서 구경해야지. 여기 들어오게 도와준 우리 크리스에게 얼른 가서 안부를 전해야지. 와, 저건 뭐야? 박람회장 안엔 개 시원해, 역시. 대륙 클래스. 와, 근데 여차 있다간 서로 잃어버리기 딱 좋아. 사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렇지도 않고 겨울에 오, 아, 이거 색깔. 난 얘도 예뻐. 나도 걔도 예뻐. 난 얘가 예뻤는데 얘가 여름.
어, 예쁘다.
이거 약간 겨울 겨울에 얘랑 얘랑 예쁘지 않아?
미쳤다. 해골. 와.
나는 근데 얘도 이뻐. 아야 미쳤다.
나 오늘 쇼핑하느라 이거 못 찍겠는데. 내일 찍을까?
야, 이것도 너무 예쁜데? 아니, 이거 작은 걸로 본 거야.
원장님, 원장님 제발 이것만.
어, 저 사. 뭐야? 해골.
해골, 해골.
시월에 하면 좋아. 어, 이거 너무 예쁜데?
야, 이게 진짜 이쁘네.
이게 이거야. 우와! 오. 뭐야? 해골, 해골. 아, 해골. 야, 이거 너무 예쁘지, 이거?
그거 너무 예뻐요.
우리 이거 할까?
네.
한 판씩 사요? 잠깐만, 이거. 가만히 있어봐.
여기 옆에 한테 물어봐.
얘 얼마냐고 물어봐.
How much is it?
One 위안. 이백 원, 이백 원.
One 위안.
Yes.
아.
All of this.
무조건 크나 작으나? 왜 손해보는 느낌이지?
굉장히.
많이 사면 할인.
네가 이거 사입.
케이나인 비싸다니까요.
거기 이백 원인데?
이백 원이면 비싼 거지. 엄청 비싸지. 아, 이백 원이면은 어, 괜찮은 거지.
어디 있어, 크리스? 아! 아! Oh, so busy in here. Wow. Wow. Oh, doing well. Oh. 그거 갖고 왔는데 샘플, 로즈비트 샘플.
로즈비트 샘플 갖고 와봐.
근데 좀 이. 근데 나 그거 말고 그거 써보고 싶은데? 내, 내가 쓰고 싶은 드릴, 드릴.
或者是说用这种去模糊。
진동감이 하나?
하나도 없어.
소리가 다른데?
소리가 나도 상관없어. 나는 사실 뭐 코파도 소리 나서 그래.
진동감이 없어.
진짜 좋죠?
진짜 좋아.
너무 좋아. 이게 얘가 힘이 좋은 거 같아. 어, 맞아.
어, 드릴이 힘이 좋아.
맞아.
맞아.
원래 이게 무거워야 힘.
그러니까 얘가 좋은 거야, 얘가. 이게 이게 블랙.
아, 이거 이번에 나왔어요. 저 이거 봤어요. 위챗에서. Where is it?
아, 예. This, this, the one. 근데 얘네 게 아프더라고. 사이즈가 필요하네. 너무 큰 거 무서워하는 애들 있거나 아니면 얘가 좁은 애들 있잖아. 작은 거. 이, 이거는 테스트 해봤거든. 근데 내가 아프다 그랬잖아. 안 걸리지. 이러면 내가 곤란하지.
그니까.
너무 잘 갈리는데?
어미?
너무 잘 갈리는데?
심지어
아무 느낌이 없어.
어머?
몰라줘.
안 아픈데?
하나 안 아파.
너무 시원해 보이는데?
와, 너무 부담 없는데? 야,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애들이 쓰기 좀 편하겠다.
어. 얘, 나 얘 영어를 잘 못해. 와. 와, 너무 안 아픈데? 봐봐. 아우, 아우, 더러. 어, 안 아파. 응, 안 아파. 하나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찢듯이 들어가자.
이래서 비트 테스트는 하러 오면 안 된다니까? 다, 다 이렇게 산다니까?
얘 괜찮아. 얘도 사진 찍어봐.
얼굴 나와야 돼? Unboxing.
Unboxing. 이따 크리스한테 보내줘야지. 나 머리가 이래서 보내줘도 되겠어? <laughs> 이거 여기 브랜드 나오면 안 되니까. 아, 맛있겠다.
약간 이쪽에서 주면 안 돼? 아니. 어? 어, 이거.
이렇게 큰 박람회인데 어떻게 영어를 못할까? 근데 이거 엠보 너무 세련되지 않아요?
이것도 저거예요.
어? 진짜요?
그냥 보지 마.
볼 게 진짜 많은데 더워. 응, 근데 진짜 조금밖에 안 봤는데. 이 샤프같이 생겼다.
Okay, check the size.
아,
I think it's very detailed.
Can I see this, this, this?
This ten, twelve, and fourteen.
ten?
For ten, uh, the pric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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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rice. I want to test.
Oh, test. Okay, let me.
무거워서 털어지겠어?
嗯，Let me find my boss.
아?
他想要看十、十二、十四，但我分不清那个大小。他就
这里这里没有没有十二、十四，这里有，这个是十二号。
This is twelve. 十呢？十号。
十号啊，我没带过来。
没有十号吗？
哎，我找一下。这个是十号。
This is ten. You think it's small or? <laughs>
Really small.
这十号吗？他觉得太小了。
八号，这八号。
<laughs> This is eight, not ten. Um, maybe I think my boss forgot.
十号的没带来，十号的。
He forgot to take the ten size.
이게 이게 ten이래. 어? 우리 아이비디가
This is eight, not ten.
말이 안 돼.
Eight. This is eight, not ten. <laughs>
And if we order fifty,
啊，这是十四号。
we can we can change this brush color and print logo.
Yeah. And the logo is for free.
Ah.
And uh, for the
This is fourteen.
Yeah, fourteen.
서로 보는 순간. 그치, 와, 그치, 그치, 그치.
Обучение в Китае. Переводчик, давай мы сейчас будем обучение в Китае проводить.
Мой инстаграм, Юлин инстаграм.
어, 인스타그램.
I like it. Юля, показывай. А у тебя не работает интернет? У тебя работает? Ты
야, 역시 아무리 네일 아트 잘해도 선글라스는 젠틀몬스터야. 아, 역시 국산 써야지. 와. <laughs> 와.
Грант,
와, 인스타그램 주고받고 난리 났어.
아, 오케이.
다, 다 follow 했어요?
어? 올리야.
Юлия.
Юля, я.
Нет, но
Юля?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여기까지는 맞았잖아.
더해봐.
Underbar.
Underbar K까지 쓰면 나와.
Короче, у нас есть группа на обучение, ты поняла?
오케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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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예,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우리는 열심히 follow 해주는데 왜 마팔 안 해주셔? 그치? 우리는 열심히 follow 해주는데 앞에서 마팔 안 해주고 있어. 되게 웃긴다. 역시 인플루언서들은 그런 거야? 근데 앞에서 꿋꿋이 안 하고 있잖아.
봐봐. 그 와중에 또 사진까지 찍어. 어머 세상에. 난 내 거 찍어야지. 본인 팔로우는 어, 다 가져가면서 우리 거 안 받아주는 유명한 러시아 네일리스트의 팔로워 가져가기 현장입니다. 우와, 이번 유튜브 얼마나 못생기게 나오려고. 머리 봐봐. 우와. 우와. 지금 몇 시야? 세 시 이십 분. 오, 삼 다시 이 넘어가기 전 화장실이라 있는데?
은비쌤 빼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 명이?
만약에 화, 휴대폰 찾으러 같이 갔으면 없을 수도 있어.
어디세요? 세 명이 아무도 대답을 안 하던데?
와, 근데 여차했다간 서로 잃어버리기 딱 좋아. 윌슨 쪽. 쇼핑 한 바가지 끝? 여러분 못생겨도 이해 좀 하세요. 너무 힘들어.
脚痛死了，不是自己的脚。
아, 거참 오 층이면 걸어 올라가지. <laughs> 아, 금방 가겠구만. 십이 층 정도인데 엘리베이터 타지.
이따 봐요.
이따 뵙겠습니다. 어?
십사 층에 있는데.
근데 이거 눌릴 수가 없는데? 키가 있어야 눌리는 거라? 어? 나 엉덩이, 내 엉덩이에 십사 층 키가?
무서워. 무서워요.
별별, 어, 숙소 엄청 시원했으면 좋겠다.
제발.
어, 이랬는데 청소 안 돼 있는 거 아니야? 헐. 룰루랄라. 아휴, 가서 초콜릿이나 양껏 먹어야겠다. 우리 오늘 저녁 마마강. 이 저녁이라고 할 수도 없어. 왜 한 끼도 안 먹었어. 생각해보면. 거의 치워져 있어, 치워져 있어. 감격스러워.
너무 시원해.
자.
어, 추웠으면 안 피곤했을 텐데.
나 발이 좀 도대체 뭘까?
그거 진짜 그 위에 너무 딱딱해서 아픈가 봐.
아니 아니야. 여기는 아, 전혀 안 닿는.
그래? 쓰레빠가 너무 아픈가 봐. 와, 진짜 워치가 답답해서 더운 건 처음이다.
아, 내가 봤을 땐 밖에서 벌레 같은 거 물린 것 같아.
그래? 여기 너무 더워서 모기도 사정을 못 쓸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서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어? 여기 그럼 청소했으니까 물 주지 않을까?
어! 생수 채워놨나?
어어어, 안 채워놨어.
거기 생수 거기다가 안 채워놓던데?
그러면?
아닌가? 그때 어디다 채워놨었지?
어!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씨. 잠시 냉동실에 넣어놓을까? 금방 시원해지게?
근데 나 그냥 지금 마실래.
이거? 안 시원한 거? 센 거 남아있던데, 여기?
응.
냉장고.
아, 그래? 나 남아있는 거 하나 마실래. 감사합니다.
아마 우리 비타민 먹어서 물 더 먹힐 수 있어.
왜?
비타민 먹으면 물 많이 먹어야 되거든.
그래? 어, 배터리도 없어. 충전.
핸드폰에다가 충전해야겠어. 죽겠다. 발바닥이 너무 아파. 운동화로 갈아 신을까?
그게 편하면 그걸로 갈아 신어. 당 충전. 그래도 한 알에 이, 삼천 원짜리 먹으면 좀 낫지 않을까?
와, 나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아이스팩?
아이스팩을 얼리는 거야. 어떻게 생각해?
조, 아주 나이스해.
센 것도 얼려줄게.
좋았어.
이거 까먹으면 안 돼.
응?
나는 빈통을 냉동, 냉장고에 넣어놓고 있었어.
진짜 전기세 낭비 오진다. 아무리 남의 집이지만.
나는 이거, 이거 하지 마라.
방전 쉬어야 돼.
이거 내가 포장하지 말아달라고 했는데 내 걸 왜 포장?